안녕하세요. 저는 핀란드에 사는 배동훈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한국의 디자이너들이 해외 진출할 경우에 참고할 만한 팁과 조언들입니다.
링크드인에서 검색 범위를 worldwide로 맞추고 검색해보면 흥미로운 포지션들이 많이 보이죠? 미국부터 유럽, 영국, 중국 등 다양한 국가와 다양한 일들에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어렵게 인터뷰를 해서 통과하셨다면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relocation을 준비하셔야겠네요. 저는 아내와 함께 핀란드에서 8년째 살고 있습니다.
처음 사회생활은 LG전자에서 제품 디자이너로 시작했고요. 이전에는 모토로라 서울 오피스에서 일하면서 시카고, 샌디에고, 싱가포르에 잠깐씩 출장을 많이 갔었습니다. 그러다가 2008년에 홍콩으로 첫 해외 이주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국에 잠깐 들어왔다가 2011년에 중국 북경 노키아로 왔지요. 그리고 거기서 독일 울름으로 또다시 노키아 본사가 있는 핀란드 에스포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짐은 그동안 5번 국제 컨테이너 이사를 했습니다. 마일리지로 따지면 거의 3만 킬로미터, 지구 둘레의 75% 됩니다. 이사를 다닐 때마다 끌고 다니는 것도 많은데 어떤 건 잘 가져왔다 싶은 것도 있고 항상 후회하는 물건도 많습니다. 대부분의 가전제품은 요즘 별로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다 삼성 아니면 LG니까요. 김치냉장고는 북경에서 샀는데 잘 가져왔다 싶습니다. 전원도 50Hz에 잘 맞춰져 있고요. 홍콩에서 잘 쓰던 제습기는 여기 와서는 거의 무용지물입니다. 또 하나 잘 가져다니는 거는 젓가락인데 쇠젓가락은 한국인만 써서 해외에는 잘 없어요. 단 공항에서 기내 반입 캐리어에 넣지 마세요. 뾰족하다고 잡힙니다. 저는 디자인 연구자이니 페르소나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쓰인 얼굴 사진은 초상권이 없는 인공지능으로 만든 가상인물들입니다. 가상인물과 이야기지만 실제 사례들을 합성했습니다. 김영남 씨는 31세의 부산 출신 제품 디자이너입니다. 아내와 2살 된 딸이 있지요. 와이프는 출산 휴가 중인데 복직하기는 싫은 눈치입니다. 대기업 디자인팀에 입사한 지는 4년차, 대리직급입니다. 양재의 18평 아파트에서 전세로 살고 있고요. 예전부터 유학을 꿈꾸었지만 가족들에게 안정적인 환경을 만드는 가장의 책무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유학만큼이나 아이의 교육도 중요합니다.
미래 시나리오 나가자면 영남씨는 북유럽 덴마크에서 석박사 과정을 합니다. 열심히 한 덕분에 6년째에는 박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사회보장제도가 잘 되어 있고 박사 동안에는 랩에서 월급이 나왔기 때문에 넉넉하지는 않지만 가족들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졸업이 가까워지자 잡을 좀 알아봤는데 해외에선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국내 대기업에서는 recruit trend가 유학생보다는 좀 대기업 경력자를 우선했고요. 열심히 연구하고 논문 쓴 덕분에 경남에 있는 국립대학교 정년트랙 교수로 임용이 되었습니다. 낯선 곳이었지만 가족들은 잘 적응했습니다. 월급은 이전 직장과 비슷했지만 덴마크에서 아이를 더 교육시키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박진희 씨는 26에 대학원을 갓 졸업했습니다. 2년 동안 패션 쪽에서 디자이너로 일한 경험이 있고 싱글입니다. 진희 씨는 더 다양한 경험을 쌓고 공부를 더 하고 싶기보다는 해외 경험을 원합니다. 언젠가 스타트업을 차려 자기 사업을 하고 싶다는 꿈이 있습니다.
미래에 진희 씨는 영국에서 대학원을 졸업합니다. 1년 반이면 졸업할 수 있었고 독일에서 교환학생 할 수 있는 게 매력적이었습니다. 졸업하고 나서 디자인 컨설턴트로 2년 동안 일하다가 스웨덴 출신 훈남을 만나게 됩니다. 이후 베를린의 패션 스타트업에 들어가게 되면서 독일로 이사하게 됩니다.
몇 년 후 첫 아이를 낳습니다. 라떼파파가 된 남편이 육아휴가를 내고 아이를 키워준 덕분에 그녀는 일찍 복직할 수 있었습니다. 스타트업이 성공적으로 인수되고 그녀는 좀 더 큰 패션 쇼핑몰에 디자인 책임자로 옮깁니다. 아직 가정과 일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건 어려웠지만 좋은 성과를 내고 부사장으로 승진합니다. 임남식 씨는 46이고 전업주부 와이프와 중1 딸 5살짜리 막둥이 아들이 있습니다. 게임업계에서는 디자이너로 일한 지 벌써 17년이 되었고 회사에서는 가장 고참 디자이너입니다. 항상 관리자는 적성이 아니고 그냥 디자인하고 싶어 합니다. 회사가 어려워지고 스트레스와 잦은 야근으로 많이 지쳤는데 요즘에 권고퇴직의 소문이 들립니다. 자, 그래서 남식 씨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핀란드의 게임 회사에 취직하게 됩니다. 동남아 외에는 해외여행도 많이 안 다녀서 일단 아빠부터 1년 동안 기러기 생활하며 핀란드의 지방도시에서 일했습니다. 1년 후에는 헬싱키 회사로 이직하고 가족들도 불러들여서 같이 살게 됩니다.
아이들의 적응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큰애는 한동안 꽤 힘들어했습니다. 작은 아이는 그럭저럭 유치원에 잘 다녔습니다. 사실 아이들의 교육을 기대하면서 왔는데 적응 못하면 큰일입니다. 몇 년 후 아이들은 다행히 잘 자라서 에스포의 알토대에 쑥쑥 잘 들어가서 시름을 덜어줍니다. 여기서는 대학 가면 독립한다지만 한국식으로 그냥 계속 같이 삽니다. 대학 등록금 걱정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대학 가더라도 돈 걱정을 안 하게 돼서 꿈꾸던 정원 딸린 단독주택을 사서 이사갑니다. 남식 씨는 벌써 50 중반을 넘는 나이지만 아직 10년 정도는 더 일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아인 씨는 9년 경력의 UX 디자이너 35이고 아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9년간 글로벌 인터넷 대기업에서 일한 후 본사에서 오라는 오퍼를 받고 그녀의 가족은 샌프란시스코로 이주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녀는 별명이 욕망 아줌마로 굉장히 성취에 적극적이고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올라가 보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샌프란시스코로 이주하고 채 1년이 지나지 않아 회사에서 갑자기 감원을 발표하고 그녀는 졸지에 감원 대상이 되어버립니다. 한동안 매우 힘든 처지가 되는데 영주권이 없어서 재취업을 빨리 해야 했고 집세와 생활비가 너무 비싸서 샌프란시스코의 생활 환경이 너무 크게 부담이 됩니다. 거의 불법 체류자가 될 뻔했지만 다행히 새로운 잡을 찾는데 성공합니다. 이후 영주권을 받은 후에는 잘 풀려갔습니다. 매니저로 승진하고 팀장으로 몇 개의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수행해서 고속 승진합니다. 하지만 또 번아웃이 왔습니다. 한동안 쉬어야 됐습니다. 아이는 동부 대학에 들어왔기 때문에 가능하다면은 한국의 좋은 자리에 돌아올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4명의 페르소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실제 해외에 나오신 분 중에는 엄청 성공하신 분도 많고 성공하시고 한국으로 또 금의환향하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그 와중에는 숨겨진 많은 어려움과 위험 요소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국제이직할 때 한국에 비하면 많이 주는 듯한데 실제 이게 진짜 많은 건지 아니면 한국에 있느니만 못한 건지 헷갈립니다. 나라와 문화에 따라 차이가 단순한 생활비, 연봉 비교로는 파악하기 힘듭니다. 이 표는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의 직급별 연봉 테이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참조로만 봐주세요. 한 직급 내에서도 꽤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능력도 차이를 만들지만 근무지에 따라 차이가 큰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미국의 경우 서부, 중부, 동부 간 차이가 꽤 큽니다. 특히 직급이 높아질수록 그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다는 걸 유념해 주세요. 스톡 옵션은 직급이 낮은 경우 대기업에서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더 시니어 위치로 가면 이사급 이상부터는 확 올라가고 스톡 옵션이 크게 역할을 합니다. 제가 유럽에 오면서 처음 잘 이해 못한 개념이 Standard of Life라는 겁니다. 이 표는 비슷한 생활 수준을 영위할 경우에 한국, 핀란드, 그리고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생활비를 모델한 겁니다. 비교를 쉽게 하기 위해서 유로로 환산했습니다. 비슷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서울, 헬싱키보다 샌프란시스코에서는 봉급이 훨씬 높아야 합니다. 서울에서는 연봉이 8,400만 원이라면 헬싱키에서는 8만 유로, 샌프란시스코에서는 15만 달러는 받아야 됩니다. 샌프란시스코까지 가고 봉급을 2배로 올려준다고 좋아했는데 좀 이상하죠? 생활비를 부분별로 보면 일반적 상식이랑 좀 다릅니다. 헬싱키는 서울보다 샌프란시스코보다 물가가 저렴합니다. 서울의 월세는 헬싱키보다 저렴하고 샌프란시스코의 월세는 매우 비쌉니다. 외식은 서울이 정말 싸고 헬싱키는 80%나 서울보다 비쌉니다. 그런데 식품은 서울이 가장 비싸지요.
그래서 북유럽에서 살기 위해서 저희 취미는 요리가 되었습니다. 이 사진에서 보이는 것은 제가 만든 햄버거, 샌드위치, egg drop 모닝 세트입니다. 서울에서 유행한다고 해서 따라해봤는데 제가 직접 먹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제가 만든 건 꽤 맛있었습니다. 북유럽이 세금이 어마무시하다는 건 잘 알려진 상식입니다. 하지만 사실 잘 보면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한국의 세금 시스템은 꽤 복잡합니다. 핀란드의 최고 세금 구간은 과세소득분이 78,500유로를 넘어서면 31.25%입니다. 미국은 비슷한 구간이 24%에서 최고 37%까지 올라가죠. 한국은 35%에서 최고 구간 10억이 넘으면 45%입니다. 한국은 저소득층이라도 최소 6% 과세인데 핀란드는 18,100유로 미만은 0%고 27,200유로까지 6%입니다. 미국은 16,787유로 미만이면 10%고요. 기업소득세, 법인세는 한국이 과세 대상 2억에서 200억 사이에는 20%입니다. 핀란드는 전부 20%로 비슷합니다. 미국은 21%입니다. 트럼프 덕분인데 이제 다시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가장 관심이 가는 부분은 의료보험인데 미국의 경우 3인 가정이 1년에 3만 달러 정도 내는 보험이면 2만 달러 정도는 회사에서 내줍니다. 그런데 만약 실직을 하게 되면 보험이 위태위태해집니다. 건머외라고 욕 들어도 급하면 한국으로 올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핀란드에선 굳이 사보험을 들면 1인당 한 해 600유로 정도 듭니다. 공공의료 시스템이 나쁘지 않아서 약간의 참을성만 있다면 괜찮고 한 해 최고 부담 상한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679유로입니다. 교육비도 큰 차이가 있는데 비교하기는 꽤 어렵습니다만 한국에서 사교육에 투자하는 가계부담이 정말 유명하지 않습니까? 대학 시스템만 비교하면 현재 한국의 4년제 대학 졸업까지 등록금 비용은 25,000유로이고 미국은 78,000유로쯤 합니다.
핀란드에서는 거주비자를 갖고 있거나 영주권자, 시민권자, EU 국가에서 온 경우에는 무료입니다. 하지만 유학생의 경우에는 6만 유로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들 사이에서는 애 둘만 대학 보내면은 핀란드가 최고다라는 주장이 있긴 합니다.
행복을 디자인하는 건 무척 어려운 일 같습니다. 아무리 환경이 깨끗하고 좋은 교육 시스템이 있어도 고향이 그립고 해외 생활에 지칠 때가 많습니다.
잘 될 때도 있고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카톡과 줌이 있어도 요즘같이 맘대로 못 다니는 세상에서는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습니다. 삶이라는 게 유기적이고 복잡하기 때문에 본인의 적성, 성향, 그리고 가족을 위한 길이 무엇인가 잘 생각해 보시고 도전해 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Kiitos.